어, 현대인이라면은 누구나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 들어요. 이 제품이 제가 원하는 그런 제형적인 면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립스틱이에요. 머릿결이 <laughs> 찰랑찰랑해지는 거예요. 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머리가 되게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거든요. 근데 머릿결이 엄청 잘 빗기고 이 글리터는 지속력이 상대적으로 되게 좋은 편에 속했어요. 이 제형이 진짜 완벽한 지복합성 겨울용 겔크림 같은 제형이라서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월간 제나를 가져왔는데요. 이번 월간 제나는 정말 역대급 꿀템만 가져왔어요. 정말 하, 이번 편은 진짜 대박입니다. 이번 월간제나 추천템은 진짜 역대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원래 제가 머리를 잘 안 묶잖아요. 근데 아, 요즘 머리가 약간 노답 상태라서 뭘 해도 좀 뭔가 <laughs> 이상해서 어, 처음으로? 음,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머리를 묶어봤고, 그리고 이거는 밖에서 입는 옷이 아니라 잠옷이에요. 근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오늘의 하늘? 하늘님이 운영하시는 하늘하늘에서 구매한 이 벨루어 벨벳 그 원피스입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이렇게 뒷배경에도 저희 조그만한 집에 있는 유일한 트리를 <laughs> 하나 놨고요. 아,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오늘 바른 립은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 삼 호입니다. 네, 삼 호입니다. 이 페리페라 잉크 틴트 세럼은 제가 전색상 리뷰를 미리 해놨으니까 그 영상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역대급 월간제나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번 월간제나는 순서를 좀 바꿔봤는데요. 생활용품부터 시작해서 스킨케어, 그리고 마지막에 메이크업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짠! 쉐이드 드링크입니다. 이 제품은 식사를 하고 마시는 그런 음료 같은 건데 이거를 많이들 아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써져 있는 게 식사 후에 가볍게 마시는 쉐딩. 정말 잘 짓지 않았어요? 마시는 쉐딩이라니. 몸 안에서 시작되는 V 쉐딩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어떻게 알았냐면은 뷰티 유튜버 김민서님 아시죠 여러분? 민서 언니랑 저랑 되게 잘 붙는 그런 체질이에요. 언니랑 저랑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데 얼굴이 부으면은 영상이 좀 못생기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붓기가 정말 큰 스트레스거든요. 근데 언니가 이거를 마셔보니까 진짜 붓기에 효과가 있다 해서 제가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꽤 비쌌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처음에 되게 망설여졌는데 근데 붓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였기 때문에 과감하게 구매를 했었어요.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얘는 진짜 효과가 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저는 이거를 매일 마시진 않아요. 좀 비싸서 <laughs> 아껴 마시고 있는데 오늘 내가 짠 거를 많이 먹었다, 뭐 떡볶이를 먹었다, 치킨을 먹었다, 뭐 국물을 많이 마셨다 그런 날에는 밥을 먹고 이걸 하나를 마셔주고 있어요. 또는 촬영이 있거나 아니면 뭐 중요한 행사가 있거나 할 때도 이거를 자주 마시고 있는데 이거는 먼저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걸 따서 이게 이렇게 바로 따서 편리하게 마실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냥 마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맛이 이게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차나 한방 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맛있게 마시고 있는데 약간 뭐라 할까? 약간 한방차? 그런 맛이에요. 근데 이게 맛이 전혀 세지도 않고 되게 은은하고 단맛이 살짝 나서 저는 되게 잘 맛있게 마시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꼭 흔들어줘야 되는 게 안에 약간의 <coughs> 왜 이러냐면은 이 안에 건더기가 있는데 말하면서 마시니까 꼈어요. <laughs> 하여튼간에 이 안에 건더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건더기를 마셔주는 게 좋으니까 꼭 마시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 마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나트륨 배출을 좀 도와주는 그런 음료예요. 그래서 좀 짠 거를 많이 먹었을 때 빨리빨리 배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마시는 액상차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마신다고 전혀 안 붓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엄청난 큰 기대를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확실한 것은 뭐 라면을 먹었거나 치킨 정도 먹었을 때는 확실히 다음날 붓기가 덜해요. 이거는 실제로 제가 효과를 정말 잘 봐서 이거를 거의 세 박스 정도 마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다음 제품은 좀 생뚱맞을 수 있는데 제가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거든요. 바로 짠! 온열 안대입니다. <laughs> 아니, 웬 안대야 싶겠지만 진짜 어, 제 삶의 질을 올려준 정말 역대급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구매했는데 제가 정확한 제품명과 뭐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 써둘게요. 이거는 이렇게 안대처럼 생겼는데 여기 이렇게 선이 있죠. 선을 이렇게 연결해서 유에스비 코드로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꼽아서 얘를 켜서 이렇게 눈을 따뜻하게 해주는 온열 안대인데, 그리고 여기 리모컨 같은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온도 설정이랑 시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이 시간 설정은 내가 이걸 몇 분까지 따뜻하게 찰 건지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런 온열 안대는 아무래도 전기를 쓰고 눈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전자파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제품 설명칸에 보시면은 이게 눈에 전자파가 통하지 않는다는 그런 실험 결과가 있어서 안전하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게 베개처럼 껍데기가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 제가 왜 이런 온열안대를 월간제나까지 넣어서 추천드리냐면은 이 온열안대는 어, 현대인이라면은 누구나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 들어요. 우리는 지속적으로 이런 화면이나 조명에 노출되어 있고 눈을 잘 깜빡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눈이 쉽게 건조해지고 눈이 되게 빨리 피로해지는데 눈찜질이 진짜 눈 건강에 좋아요, 여러분. 눈 온찜질을 자주 해주면은 안구 건조증이 많이 좋아져요. 근데 이 안구 건조증이 단순히 이 건조한 느낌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이 눈이 촉촉해지면은 약간 시력이 좀 더 맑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눈이 건조해지면은 각막이 뻑뻑해져서 약간 시야가 흐리멍텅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온찜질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온찜질을 자주 해줘야 눈에 들어있는 그런 이물질 같은 게 빨리 빠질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온찜질을 하고 면봉으로 이 점막 쪽을 싹싹싹 닦아주면은 약간 누런 게 나오거든요. 이제 그게 기름이래요. 근데 이 기름이 이 눈물샘을 막으면은 눈이 건조해지고 눈 건강이 안 좋아진다는 그런 사실이 있답니다. <laughs> 말 되게 못한다. <laughs> 하여튼 간에 눈 찜질하는 게 눈 건강에 되게 좋아요. 근데 우리 눈 찜질하는 게 정말 귀찮잖아요. 제가 원래는 그 매구땡땡 <laughs> 어, 일본 브랜드라서 말을 안 하겠지만 매구땡땡을 원래 옛날에 썼다가 그게 되게 비싸고 일회용품에다가 쓰레기가 너무 많이 생겨서 그거를 사용 중단했었고 그 다음에는 수건을 적셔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렇게 사용했는데 이거 막 적시고 돌리고 또 젖은 수건을 말리고 이 젖은 수건 올렸다가 어디다, 어디다 두고 막 엄청 번거로워요. 그래서 좀 지속 가능하면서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거를 발견했는데 진짜 정말 대만족이에요. 눈 건강에도 좋고 눈 피로도에도 좋고 또 눈이 뜨끈뜨끈하니까 잠도 더 잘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불면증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안대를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제가 너무 만족해서 저희 부모님도 하나 사드리고 뭐 친구도 사드리고 남자친구도 사드리고 정말 제가 무한으로 뿌리는 그런 선물이에요. 진짜 초강추. 여러분 그냥 사시고 어, 부모님 선물로도 강추드려요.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 제품은 제가 원래 월간제나를 기획하고 있지 않았는데 이 제품 때문에 월간제나를 좀 더 앞당겨서 올리기로 결정한 제품이에요. 너무 좋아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 최근 들어서 제품 쓰면서 막 와 이거 진짜 좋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이걸 쓰고 와 이거 미쳤다. 내가 이걸 이때까지 안 쓰고 내가 뭘 하고 산 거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 좋았던 제품이에요. 바로 짠! 어머!
짠! 어머, 튕겨 나왔어. <laughs> 뚜껑이 열려있었네요. 짠! 닥터탑 피토스템 실크 피브로엔 헤어필 쓰리엑스 라는 제품이에요. 아, 이름 정말 어렵네요. 이거는 헤어 에센스예요. 머리를 감고 나서 수건으로 좀 물기를 짜주고 드라이하기 전에 발라주는 그런 에센스인데, 제가 머리가 되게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 만져보면은 정말 극손상모예요. 머릿결이 정말 상해서 어, 정말 노답인데 <laughs> 제가 진짜 많은 에센스를 써봤거든요. 진짜 유명한 제품들을 다 써봤는데 약간 정착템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우연히 이거를 하나를 지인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이 브랜드도 모르고 제품도 모르니까 솔직히 말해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냥 내 로레알이나 미장센을 써야지 이러고 얘를 관심을 안 줬는데 어느 날 에센스가 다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구석탱이에 얘가 박혀있는 걸 찾고 그냥 이렇게 발랐거든요. 근데 세상에 머릿결이 <laughs> 찰랑찰랑해지는 거예요. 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머리가 되게 푸석푸석하고 건조하거든요. 근데 머릿결이 엄청 잘 빗기고 머릿결이 엄청 차분해지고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바로 검색해보고 그랬는데, 일단 이 에센스가 왜 좋냐면은 제형이 로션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끈적임이 단 일도 없어요. 우리 보통 헤어 에센스를 사용하면은 끈적임 없다고 홍보를 해도 결국에는 끈적임이 있어서 손을 씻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끈적임이 없어요. 진짜 잔여감이 없고, 또 다른 장점은 얘가 크림 제형이다 보니까 머리에 흡수가 굉장히 잘 돼요. 보통 오일이나 뭐 다른 꾸덕한 제형들은 아무리 머리를 잘 이렇게 해줘도 이 제형 때문에 이 흡수한 양이 좀 적다고 느껴졌어요. 근데 얘는 아무래도 가벼운 로션 제형이다 보니까 머릿결이 굉장히 잘 흡수되고 많이 발라도 머리가 떡지는 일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벌써 이거 한 통을 다 비우고 하나를 더 사고 하나는 또 부모님 선물해드리고 하나는 또 친구 <laughs> 선물해드리고 이것도 너무 좋아서 제 지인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진짜 최고 초특급 초강추로 추천드리는데, 아무래도 모든 제품들은 모두에게 맞지 않고 사바사 케바케라는 게 있잖아요. 저한테는 정말 잘 맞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 친구한테 추천을 했어요. 그래서 제 친구도 구매해서 사용을 했는데 제 친구는 머리카락이 굉장히 얇은 그런 머리카락이에요. 근데 그 친구한테는 이런 크림 질감보다 오일 질감이 더 잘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섣부른 추측이지만 머릿결이 좀 얇고 가는 그런 머리카락을 가지신 분들은 오일 타입이 더 잘 맞는 것 같고, 저처럼 살짝 곱슬기가 있고 좀 머리카락이 두꺼운 분들에게는 이런 크림 타입이 더 잘 맞지 않나 싶어요. 이게 심지어 가격도 착해요. 하나를 구매해도 싸지만 두 개를 구매했을 때 가격이 더 저렴해서 여러분들에게 두 개를 사서 하나는 부모님 드리고 하나는 여러분들이 쓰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는 진짜 저렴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써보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제품은 이번 월간제나의 유일한 스킨케어 제품인데요. 짠! 파티온 노스캄 리페어 겔 크림입니다. 제가 최근에 써본 크림들 중에 제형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그런 크림이에요. 저는 복합성 피부를 갖고 있어요. 근데 좀 극단적인 복합성이라서 볼은 좀 건조한데 T존은 유분이 정말 많이 나오는 그런 피부 타입이에요. 제가 최근에 써봤던 크림들 중에 제형면에서 가장 만족한 크림이에요. 이것이야말로 정말 완벽한 겔 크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도 출시되자마자 쓴 건데 거의 다 써가요. 지금 홀쭉하거든요. 거의 다 써가고 이 크림을 딱 처음 본 순간에는 어? 이거 그냥 크림 아니야? 라고 이렇게 보이는데 이걸 딱 만지는 순간 얘가 겔처럼 쫙 발려요. 근데 보통 겔 크림 하면은 굉장히 watery하고 라이트해서 요즘같이 환절기 시즌이나 뭐 가을, 겨울에 바르기에는 너무 라이트하잖아요. 근데 얘는 기존 크림과 겔 크림을 좀 합친 느낌? 이게 이름이 겔크림이고 제형도 살짝 겔크림 같은 느낌이 있지만 딱 적당한 보습감을 쫙 채워주면서 표면을 싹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크림이에요. 이 제형이 진짜 완벽한 지복합성 겨울용 겔크림 같은 제형이라서 흡수도 잘 되고 뭐 화장 당연히 밀리지도 않고 밤에 써도 괜찮고 정말 다 방면에서 마음에 드는 크림이에요. 또 이게 피부 진정용 그런 크림이라서 정말 순하고 자극도 하나도 없었고 피부가 정말 민감한 날에도 반응이 없었던 크림이에요. 그리고 이게 동아제약에서 만든 크림이에요. 그래서 뭔가 좀 브랜드 신뢰도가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지복합성 피부인데 요즘 크림 뭐 쓸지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다음 제품부터 본격 메이크업인데요. 지금 카메라가 좀 멀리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뭔가 눈이 반짝이지 않나요? 다음 제품은 바로 짠! 셀레피트 톡신 글리터 일 호, 이 호입니다. 여러분 뷰티 유튜버 톡신 아시죠? 톡신이는 저의 친한 유튜버 친구인데 톡신이가 셀레피트랑 같이 콜라보를 해서 출시된 글리터예요. 이 글리터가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두 컬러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는 제 친구라서 막 과찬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아요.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거는 바로 색상인데 색상을 진짜 잘 뽑았어요. 일 호는 약간 투명한 베이스에 정말 다양한 글리터와 정말 큰 입자의 글리터가 섞여있는 그런 글리터예요. 근데 일 호가 아무래도 특정한 색상이 강하게 도드라지는 글리터가 아니라서 어떤 메이크업이나 아니면 어떤 피부톤이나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글리터예요. 그리고 글리터 입자가 정말 커요. 제가 진짜 많은 글리터를 써봤는데 이 톡신 글리터가 진짜 큰 글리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 보통 글리터 포인트를 주려면은 이렇게 막 글리터를 캐내서 막 열심히 올리고 또 다시 꺼냈다 빼서 또 캐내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한 번 딱 꺼내면은 엄청나게 큰 입자의 글리터가 되게 많이 나와요. 이 호는 살짝 브론즈빛 나는 글리터인데 얘를 발색을 해보면은 어? 얘는 상대적으로 일 호보다 펄이 없는데? 글리터가 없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이 호도 글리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큰 입자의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다만 이게 색상이 있어서 안 보일 뿐이지 얘도 똑같이 반짝임은 장난 아닌 그런 글리터예요. 이 호는 아무래도 좀 피부톤과 잘 어우러지는 베이스 컬러가 있기 때문에 데일리 메이크업에 포인트를 확 주고 싶을 때 사용해주기 정말 좋은 컬러예요. 톡신이가 이 글리터를 개발을 하면서 중간중간 샘플을 저에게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근데 톡신이가 진짜 대단한 게 이 글리터 색 조합과 이 글리터의 오묘한 펄 조합을 정말 완벽하게 맞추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좋은 예쁜 글리터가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지속력인데요. 제가 글리터를 정말 좋아하는데 데일리로 손이 잘 안 갔던 이유가 글리터를 예쁘게 발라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게 한두 개씩 떨어지던가 아니면은 어디 긁혀서 뭐 없어지던가 이런 식으로 글리터가 없어지고 오히려 약간 이 애교살 부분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글리터를 들고 다니면서 수정도 해주고 막 이랬어야 되는데 이 글리터는 지속력이 상대적으로 되게 좋은 편에 속했어요. 그래서 이걸 발랐을 때는 따로 추가적으로 수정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색상, 글리터 펄 입자, 그리고 지속력까지 좋아서 정말 제 인생템에 꼽을 그런 글리터예요. 전 개인적으로 이 글리터가 더 대박이 나서 막 코랄색, 오렌지색 이런 컬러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 제품은 바로 립인데 제가 웬만하면은 월간제나에 립 제품을 안 넣으려고 해요. 립 제품이 정말 많은데 그중에 눈에 확 띄는 립 제품이 없고 또 저는 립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가지 제품을 꾸준히 오래 쓰는 경우가 정말 드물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초강추드리고 싶은 립이 있어요. 바로 짠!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 일 호 킹스걸 이 호 킬미 레드입니다. 이거 사실 출시된 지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어, 제나님 완전 뒷북 아니에요? 이게 언제적 제품인데 이걸 왜 추천해요? 하시는 분 분명히 <laughs> 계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출시되었을 때 이 일 호 킹스걸을 정말 미친 듯이 잘 써서 거의 반토막을 냈어요. 그런데 이제 립 제품이 하도 많이 출시가 되니까 얘가 서서히 잊혀지고 점점 멀어진 제품이었는데 한 올해 중반부터 다시 쓰기 시작했거든요. 내가 이거를 한때 엄청 좋아했는데 왜 안 썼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드는 립 제품이에요. 이 제형이 포슬포슬한데 굉장히 얇게 발리고 얇게 발리는 것 비해서 발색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무조건 발색이 잘 돼야 되고 또 무조건 가벼워야 되고 또 무조건 입술 표현력이 좀 부드럽고 매끈매끈하게 되는 그런 립 제품을 좋아해요. 이 제품이 제가 원하는 그런 제형적인 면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립스틱이에요. 일 호 킹스걸은 핑크 베이스의 레드인데 이게 입술 포인트를 주기 딱 좋은 레드예요. 탁하지 않고 정말 쨍쨍하고 예쁜 레드라서 정말 강추드리고 싶어요. 이 호는 딱 웜 톤들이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약간 오묘한 오렌지 레드 색상이에요. 되게 무난한 컬러지만 이 컬러와 제형의 조합이 너무 예쁘고 저 같은 웜 톤이 그냥 쌩얼이든 풀 메이크업이든 언제나 발라도 예쁜 그런 컬러예요. 제 최근 인스타 사진이나 최근 유튜브 영상 다 이 제품을 바른 거거든요. 정말 립 컬러 뭐냐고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번 월간제나가 끝이 났는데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번 월간제나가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정말 단 한 제품도 빠짐없이 정말 모든 분들에게 초강추드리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에 제품을 구매하셨다면은 이 영상 댓글이나 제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의 후기를 보내주신다면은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